양혜왕 하 16번째. 상처받지 않으렵니다. 맹자의 제자인 악정자가 노나라의 벼슬을 할 때에 맹자가 어질다고 평공에게 늘 말하였습니다. 멋진 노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맹자의 지혜와 안목이 필요하다고 간청했겠지요. 평공은 노나라를 찾은 맹자를 만나려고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그러자 왕이 총애하던 장창이란 자가 방해를 놓습니다.
임금이 한번 나가고 들어오는 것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전일에 임금이 나가시면 반드시 유사에게 가시는 것을 명하였었는데 이제 수레가 떠나려고 멍에를 갖추었는데도 유사가 가는 것을 알지 못하니 어디로 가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맹자를 보러 가는 것이다.
왜 그렇게 하시려는 것인지요? 임금은 천승나라의 임금이고 맹자는 한 개인에 불과합니다. 귀하신 임금의 몸을 가벼이 하여 천한 필부를 먼저 찾아간 것은 맹자가 어질다고 생각해서 그러시는 것입니까? 예의란 어진 자의 행위로 말미암아 나오는 것인데 맹자는 뒤에 당한 모친상을 이전의 부친상보다 지나치게 후하게 하였습니다. 모친에게 후하고 부친에게 박한 것을 예의라고 하는 것은 전혀 알지 못하는 것이니 맹자는 어질지 못한 것입니다. 임금께서 어찌 몸을 가벼이 하여 먼저 찾아보시려는 것입니까?
알겠도다. 알았어. 그렇게 하도록 하마. 맹자 교육을 위해 세 번이나 집을 옮겼다는 맹모 삼천지기로 잘 알려진 맹자 어머니의 이야기는 익숙해도 그의 아버지에 관해서는 그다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또한 맹자 어머니가 그러했듯 자녀에게 스스로가 모범을 보이는 교육 방법이 맹자보다도 오히려 더 이야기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맹자인지라 모친상에 더 신경을 썼을 것이라 짐작할 법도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러했을까요? 맹자의 제자이자 추천자이기도 했던 악정자는 왕을 찾아가 적극 변호합니다. 임금께서 저번에 맹자를 보고자 하시더니 이제 어찌하여 맹자를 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이전에 내가 맹자를 보고자 한 것은 그가 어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과인에게 맹자의 뒷날 모친상이 이전의 부친상을 넘어섰다 말을 고하였다. 부모는 일체인데 어미에게는 후하고 아비에게는 박하니 예의를 어긴 것이다. 어질다고 할 수 없으니 이 때문에 가서 만나보지 않은 것이다.
임금께서 넘어섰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전에는 하급관리의 예로 제사했기 때문에 세 가지 솥을 사용했으니 약하고, 뒤에는 대부의 예로 제사했기 때문에 다섯 가지 솥을 사용했으니 두텁다는 것입니까? 하급관리나 대부에게는 그에 따른 일정한 제도가 있으니 어진 자라도 진실로 어찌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말이 아니다. 그 내관과 외관, 옷과 이불 등의 아름다움에 차이가 있었다는 말이다. 장례는 사람마다 극진히 할 것이고 하급관리와 대부를 가릴 것이 아니지만 맹자는 뒷장례 때 치른 아름다움이 앞 장례를 넘어섰으니 문제라 할 수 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모친상을 부친상보다 더했다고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부친상을 당했을 때는 하급관리로 가난해서 재물이 없었고 모친상을 당했을 때는 대부가 되어 부유했으니 그에 따라 여유있게 모신 것입니다. 장례 도구의 화려함 여부는 집의 경제에 맞게 하니 이것이 다 마땅한 예의입니다. 어진 자가 아니면 그 마땅함을 얻지 못했을 것이니 임금께서는 어찌 의심하시는 것입니까? 악정자의 적극적인 해명에도 불구하고 노평공과 맹자와의 만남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저간의 상황을 맹자께 알리면서 안타깝게 생각했겠죠. 제가 전에 선생님의 어진 것을 임금께 고하여 임금이 선생님을 만나고자 오시려 하였습니다. 그런데 임금이 총애하는 장창이란 자가 선생님을 비방하면서 임금을 막으니 이 때문에 끝내 오시지 않으신 것입니다. 소인의 해로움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괜찮다. 수고 많았다. 임금을 만나서 도를 행함에 누군가 도와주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자도 있으며 혹은 어떤 사람이 막아서 만나지도 못하고 그치게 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사람이 도와주거나 방해하는 것은 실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그렇게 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제 내가 노나라 임금을 만나서 우리의 도를 행하지 못하는 것은 운수가 쇠하여 하늘이 천하를 다스리고자 하지 않기 때문이다. 저 장씨의 아들은 임금이 총애하는 한 사람에 불과하니 어찌 나로 하여금 임금을 만나지 못하게 할 수 있겠는가? 나와 그대는 이것을 편하게 여겨야 할 뿐이니 장창에게 또 무엇을 탓할 것인가?
맹자는 자신이 노나라 임금을 만나지 못하는 것을 다소 운명으로 돌리는 듯합니다. 천명이 그렇게 하는 것이요 인력으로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는 그의 담담한 말 속에는 인간사회에 휘둘리지 않으려는, 아니 웬만해선 상처 입지 않으려는 자존심마저 느껴집니다. 상처받지 않으렵니다. 그것이 내가 받아들여야 될 내 삶의 무게이니까요.